Drip, drip, crying face. Give you a kiss, kiss, I'll be okay. Drip, drip, say my name. I need your kiss, kiss to be okay. Every time I'm getting closer, I
젬-하 젬젬이들, 제가 오랜만에 디아이와이에 도전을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께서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하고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오늘 도전할 디아이와이는 진주 가방입니다. 장인의 손길이 한 땀 한 땀 담겨있는 그런 가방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이게 내가 범접할 수 있는 레벨인가, 좀 another level처럼 느껴져가지고 제가 해외 레퍼런스도 정말 많이 찾아보고 또 공부를 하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십이 밀리미터 진주 이런 낚싯줄이 필요합니다. 먼저 낚싯줄을 최대한 풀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줄을 반으로 접어서 시작합니다. 구슬 네 개를 왼쪽 줄에 끼워주세요. 네 번째 구슬을 오른쪽 줄을 사용하여 양끝을 서로 교차하며 당겨주세요. 그럼 이런 꽃 모양이 완성됩니다. 그럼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왼쪽 구슬 두 개, 오른쪽 구슬 한 개를 끼워주세요. 양쪽 끝을 마지막 구슬에 교차하여 끼워주시고 당겨줍니다. 같은 방식으로 여섯 번 반복해서 패턴을 만들어줄 거예요. 가방의 폭을 더 늘리시고 싶은 분들은 원하시는 길이만큼 반복해주세요. 이제 가방 면을 올리기 위해 구슬 세 개를 한쪽 줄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구슬을 줄 양끝을 서로 교차하여 당겨주세요. 제가 당기고 있는 이 줄을 별표 구슬에 끼워주세요.
구슬 두 개를 다른 줄에 끼워주세요. 두 번째 구슬을 줄 양끝을 서로 교차하여 당겨주세요. 그리고 한쪽 줄을 별표 구슬에 끼워 연결시켜줍니다. 구슬과 구슬 사이로 연결시켜주는 이유는 가방의 쉐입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렇게 벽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같은 방식으로 한 바퀴 돌아주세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 벽을 마무리하는 구간에 왔습니다. 오른쪽 줄을 별표 구슬에 끼워주세요. 지금 보이는 이 공간에 구슬 한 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구슬 한 개를 끼워 양끝을 서로 교차하여 마무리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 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줄을 올리기 위해 구슬 세 개를 한쪽 줄에 끼워주세요. 복습을 위해 줄을 어떻게 올리는지 다시 한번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계속 반복하시다가 원하는 가방의 위치가 되었을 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무리 단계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
안녕 여러분. 지금 제가 일을 다녀와가지고 오늘 밖에 호텔들도 구경하고 인테리어 공부도 할 겸 해서 다 같이 팀원들이랑 다녀왔거든요. 미국은 엄청 덥습니다. 이제 옷 좀 갈아입고 다시 펄 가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손에 익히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패턴이 파악이 되고 나서부터는 속도가 엄청 빨리 붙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도 감을 잡으시면 금방 만드실 거예요. 저는 미니 사이즈 가방을 만드는 거라 좁고 높게 만들었어요. 원하시는 사이즈가 있다면 또 더 크게 또는 더 작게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하실 때 구슬과 구슬 사이로 낚싯줄을 빼서 풀리지 않도록 매듭 지어주세요. 자, 드디어 가방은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핸들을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저는 top 핸들을 만들어줄게요. 먼저 원하시는 핸들 위치를 잡으시고 저는 이쪽 별표 구슬에 새로운 줄을 끼워줄게요. 한쪽 줄은 짧게 잡고 구슬과 구슬 사이에 매듭을 지어 마감합니다. 남은 한 줄에 원하는 핸들 길이만큼 구슬을 넣어주세요. 핸들을 시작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줄을 구슬과 구슬 사이에 매듭을 지어 마감합니다. 저는 짧은 top 핸들 형식으로 만들었지만 길게 숄더 스트랩을 만들어서 옆으로 매는 디자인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디아이와이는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가방을 뒤집어서 다른 핸들도 만들어줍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이제 진짜 마지막 단계입니다. 거의 끝났어요.